최근 트로트계 유명 가수 박서진과 임영웅이 특별 공연을 펼쳐 팬들의 큰 관심을 끌었다. 이번 행사는 두 아티스트의 역사적인 만남일 뿐만 아니라 우정과 음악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를 나누는 자리이기도 하다. 박서진 매니저의 말에 따르면 박서진과 임영웅은 큰 콘서트에서 함께 무대에 섰다고 한다. 이 소식이 공개되자 팬들은 트로트 두 톱스타의 기억에 남는 콜라보레이션을 기대하며 매우 열광했다. 무엇보다 박서진은 육 주년 우정을 기념해 임영웅을 위해 직접 작곡한 곡을 부르기로 결정했다. 이번 곡은 단순한 노래가 아닌 두 사람이 함께 겪었던 깊은 감정과 추억, 진심이 담긴 곡이다. 박서진은 곡을 완성하기 위해 실력파 뮤지션 주영수의 도움을 받아 작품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일조했다. 주영수는 이 곡을 올해의 노래라고 부르며 높은 예술성을 입증했다. 가사는 단순한 대사가 아닌 시처럼 써져 임영웅을 향한 박서진의 진심을 표현했다. 임영웅은 이 음악적 선물을 받고 감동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이것이 자신이 받은 가장 귀중한 영적 선물이라며 이 노래를 청중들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 중 하나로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두 아티스트의 가창력과 끈끈한 감정이 어우러져 히트곡으로 탄생해 관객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을 예정이다. 두 사람은 현재 각자의 경력에 있어 서로 다른 길을 가고 있지만 특히 음악 분야에서는 여전히 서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앞서 임영웅은 앞서 서울 콘서트에서 박서진에게 꽃다발을 주기 위해 갑자기 등장해 두 사람의 진한 응원과 우정을 드러낸 바 있다. 이러한 행동은 두 사람의 관계가 평범한 동료의 수준을 넘어섰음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두 사람이 공유하는 진심 어린 형제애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하다. 최근 박서진은 인스타그램에 많은 사진을 공유하며 팬들에게 자신의 삶과 경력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선사했다. 이러한 모습은 소소한 일상부터 빛나는 무대 위의 순간까지 다양해 팬들의 사랑과 응원을 더욱 불러일으키고 있다. 박서진과 임영웅의 합동 공연은 단순한 음악 행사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계의 우정과 상호 존중을 각인시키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두 스타가 감동적이고 의미심장한 멜로디를 선사할 이번 스페셜 무대를 기대해보자.